오늘도 샤프슈터 박문환 이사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공매도 금지 이슈와 경제지표 분석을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6일 시행된 공매도 금지에 대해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스페셜 리포트에서는 공매도 금지에 대한 박문환 이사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어서 최근 연준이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했는데요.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인 고용 동향과 ISM 제조업 지수를 살펴보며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 이유와 앞으로의 금리 추이에 대한 박문환 이사의 견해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박문환 이사의 스페셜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공매도 반대를 원하시는 투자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오늘 방송에는 유난히 많은 댓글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금융인으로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 말씀 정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단지 금융인으로서의 소견일 뿐이니까 정치적으로 해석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 역시 현재 공매도 제도에 문제가 많다는 점 분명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많은 수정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도 100번 공감합니다. 하지만 없애는 것에서는 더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작년 6월 한국거래소에서는 금융위원회의 국내외 증시 현황 및 공매도 현황, 공매도 동향이라는 제하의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공매도는 주가에 유의미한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의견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자본시장연구원에서도 올해 2월이었죠. 공매도 규제 효과 분석을 통해서 공매도를 금지하는 것은 오히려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린 바 있죠. 지난 월요일 전문 집단에서 권고를 무시하고 공매도가 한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이 마오쩌둥의 오만한 참새 사냥이 오버랩되더군요. 참새가 곡식을 좀 먹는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들을 박멸해버리고 이후로 천적이 없어진 들판에 벌레들이 들끓어 무려 4천만 명을 굶겨 죽인 그 사건 말입니다. 참새가 소량의 곡식을 먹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 중 채식주의자는 극소수제에 불과하죠. 참새는 주로 곡식에 해로운 벌러지를 잡아먹고 삽니다. 공매도 역시 불편 부당한 일이 많았었다라는 점에 대해서 반론의 여지가 없어요. 불공정한 부분에 대해서 대대적인 수정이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자정작용이라는 순기능이 더 큽니다. 약간의 곡식을 먹는다는 이유로 그들을 박멸해버렸으니 이제 우리 증시는 해충으로 들끓는 그런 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일이니 앞으로 우리가 겪어야 하는 부작용들도 우리가 모두 감수해야만 합니다. 어떤 부작용이냐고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부끄럽게도 우리나라 금융시장의 후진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라는 수준 높은 부작용은 차치하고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헤지펀드의 절반 이상은 롱숏 전략을 수행하는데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하고 고평가된 종목을 동시에 매도해서 차익을 취하는 전략이죠. 이런 순기능은 종목 간의 고평가 저평가의 괴리를 줄여줍니다. 불손한 세력들이 특정 종목을 억지로 끌어올린 뒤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덤프해버리는 그런 고약한 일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왔죠. 지난 4월 27일 이 방송 기억하십니까? 제목이 세력들이 해먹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른바 세력들은 러시안 룰렛 패턴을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울려왔었는데요. 이들이 노리는 것은 주로 외국인들이 함부로 공매도를 할 수 없는 작은 종목들이었죠. 최근에 영풍제지도 아주 흡사한 방식으로 해먹었는데요. 저는 문제가 터지기 석 달 전부터 고객들에게 이 종목이 세력들의 차기 작품이다라고 거론한 바 있습니다. 그들의 방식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문제는 이들을 일망타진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사건이 터질 때마다 주범들을 모조리 잡았더라면 2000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던 러시안 룰렛 패턴은 이제 사라졌어야 해요. 주포들은 이미 비트코인 등으로 바꾸고 편안한 생활을 즐기고 있을 겁니다. 하한가 행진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이미 안전하게 도피한 이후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주범이라고 추정되는 사람들을 잡아봐봐야 그들에게 이용당했던 호구들이 주로 잡힐 뿐입니다. 영풍제지의 차트를 유심히 살펴보시고 또 제가 인터넷에 올려둔 예술적 분석 12번째 이야기를 잘 보시고 연구하셔서 세력들에게 무참히 당하지 않도록 스스로 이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정작용을 할 수 있는 공매도를 박멸해버렸으니 이제 세력들의 손아귀에서 안전한 종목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영풍제지와 같은 종목은 더 많이 나올 것이고 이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만 불리했던 부당한 부분은 조속히 좀 수정하고 공매도는 빠른 시일 안에 다시 재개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는 무엇일까요? 단연코 고용동향과 물가지표입니다. 고용지표의 경우 파월 연준 의장이 긴축적 통화정책을 얼마나 오랫동안 할 것인지 혹은 얼마나 높은 수준의 금리가 필요할지의 여부를 말할 때 늘 등장해 왔습니다. 물론 물가도 너무 중요합니다. 다만 물가는 지금 세 가지 요인으로 분리해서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 주거비와 같은 이른바 sticky한 항목들. 두 번째, 중국에 대한 de-risking으로부터 오는 공급망 충격 요인들. 세 번째, 개인 투자자들의 개인들의 강력한 소비에 의한 기저물가 상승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요인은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조절되기 어렵죠. 예를 들어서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주거비 같은 것이 바로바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월세 계약을 매달 혹은 매주 단위로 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말이죠. 하지만 세 번째 요인만큼은 고용시장의 위축을 유도함으로써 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월이 늘 고용시장이 좀 더 위축되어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해왔던 것이죠.
그러면 고용시장은 얼마나 위축이 되어야만 할까요? 아주 조금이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실업률이 아주 조금만 반등을 해도 경기는 침체해 왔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를 수치화한 것이 바로 쌈의 법칙인데요. 실업률의 3개월 이동 평균이 지난 12개월 최저치 대비 0.5%포인트만 상승해도 경기 침체 온다. 뭐 그런 법칙이죠. 놀랍게도 아주 평범해 보이는 이 법칙의 역사적 적중률은 100%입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고용동향이 발표된 직후 금리가 급락한 이유가 바로 설명이 되죠. 현재 바닥 대비 0.43%포인트 상승했기 때문에 만약 11월 실업률이 0.1%포인트만 추가 상승한다고 해도 100%의 확률로 경기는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경기가 침체에 빠진다면 물가도 잡을 수 있고 물가가 좀 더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간다면 연준은 더 이상 금리 가지고 협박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사라지게 됩니다. 고용지표 발표 직후 12월 FOMC 금리 동결 확률이 기존 80.2%였던 것이 95.4%까지 훌쩍 상승했고요. 내년 6월 이후 이내에 금리가 하락할 확률은 80%를 넘길 정도로 주말 이후 반응이 컸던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말이죠. 고용 동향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렇게 빠른 속도의 위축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10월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은 전월 대비 15만 명 증가하면서 시장의 예상치였던 18만 명을 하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8월, 9월 신규 고용도 이전 통계치보다 각각 6만 2천 명, 3만 9천 명 감소한 16만 5천 명, 29만 7천 명으로 하향 수정되면서 고용시장이 본격적으로 둔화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제조업 동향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제조업에서는 이번에 신규 고용이 무려 35만 명이나 감소했는데요. 그중에서 33만 명이 자동차 부품업종이다라는 점이 눈이 훅 들어옵니다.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 영향이 바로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라고 의심되는 부분인데요. 파업은 이제 자동차 3사 모두 끝났죠. 그만큼 다음 달 숫자는 다시 호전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번 고용지표가 꽤나 위축되는 모습이었고 그로 인해 금리가 속락하고 주가가 제법 올랐습니다만 그다지 좋아하실 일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실 일 또한 아닙니다. 그 외 다른 지표들에서 고용 둔화가 완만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쯤은 충분히 입증이 가능하니까 말이죠. 첫째, 실업률이 늘었죠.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면서 10월 실업률은 3.9%로 상승했다는 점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실업률은 올해 4월 3.4%를 저점으로 서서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계 근로자들을 포함한 광의 실업률 아시죠? U6 실업률도 7.2%, 지난달 대비 0.2%포인트 상승했기 때문에 고용시장의 질적 회복도 약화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남쪽 국경이 아직은 잘 통제되고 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의 신규 공급보다는 가계 구매력 약화로 구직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면서 경제활동 참가율이 62.7로 전월보다 하락했으니까 말이죠. 세 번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의 CEO들을 대상으로 향후 6개월 이내에 고용 여부를 물었는데요. 올해 3분기 기준으로 향후 고용을 줄이겠다라는 비용이 32%로 늘리겠다라는 응답 비율 27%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이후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네 번째, 계속 실업수당 신청 건수를 보면 10월 초에 170만 건에서 10월 말에는 180만 건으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는 실업 상태로 진입한 사람들이 즉시 재취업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요 퇴사율도 하락 중인데요. 이는 근로자들의 이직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급여입니다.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월 대비 0.2%로 시장 예상치 0.3%를 하회했습니다. 소결하자면 미국 10월 고용 데이터는 우선 민간 고용 증가폭이 축소되는 한편 전 산업에 걸친 임금 상승률 둔화가 있었다는 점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만큼은 중단시키기에 충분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2년물 금리도 그날 함께 하락을 했었던 겁니다. 다만 이번 고용지표는 금리 인하를 요구할 정도의 심각한 위축은 아니었다라는 점에 착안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파업 효과를 제외한단 말이죠. 비록 일자리 수가 15만 개까지 떨어졌다지만 아직도 실업자 한 명당 일자리 수는 1.5개에 달하는 만큼 고용시장의 뚜렷한 위축으로 볼 수는 없겠습니다. 노동시장의 점진적 둔화 가능성에 저는 무게를 둡니다. 이제 미국의 10월 ISM 제조업 지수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헤드라인 지수는 46.7을 기록했죠. 전월치와 시장 예상치 49를 모두 하회했습니다. 지난 6월을 바닥으로 3개월 연속 회복하던 흐름이 다시 뒤집힌 것이죠. 헤드라인 지표만 보면 완전히 비관적입니다. 물론 서브 지표도 형편없기는 마찬가지였는데요. 제조업 헤드라인 지수를 산정하는 주요 지표인 신규 주문이 지난 9월 49.2에서 무려 45.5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52 기준점이죠. 생산 역시 52.5였던 것이 50.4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고용은 51.2에서 46.8로 원자재 중간재 재고지수는 45.8에서 43.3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나마 상승한 것은 공급자 배송시간 지수인데요. 지난달 46.4였던 것이 47.7로 아주 조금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생산과 배송 시간은 상대적으로 양호했단 말이고 신규 주문이 비교적 큰 폭으로 감소했단 말이 됩니다. 결국 10월 제조업 업황 위축에는 이 공급단 쪽의 문제라기보다는 수요 측 문제 때문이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무척 궁금한 것이 하나 딱 생기죠. 미국의 제조업 지수는 우리나라의 수출 동향과 거의 동행하게 움직이는 그런 지표입니다. 그런데 수출 동향은, 우리나라 수출 동향은 그럭저럭 괜찮았었거든요. 실제로 10월 한국 수출은 5.1% 플러스 13개월 만에 처음으로 증가로 전환이 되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둘 중 하나겠죠. 조만간 ISM 지수가 다시 상승하거나 우리네 수출 동향이 다시 찌그러들거나, 저는 전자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을 드리죠. 첫째, 금리가 안정을 되찾고 있습니다. 제이미 다이먼이나 로렌스 서머스 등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들이 아직은 추가 금리 인상을 주장하고 있어서 사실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만, 제가 늘 적정 수준이었다라고 전망해드렸던 10년물 기준 4.75%에는 이미 도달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고용지표나 PCE 가격지수에서의 커다란 배신만 아니라면 심리가 여기서 더 악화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사실을 더 얹어보자면 최근 금리의 하락이 제법 가파르게 진행되었던 이유, 요 4.3% 주변에서 숏 베팅을 강화했던 헤지펀드들이 5% 주변에서는 숏 청산을 강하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장 먹이사슬의 최고위에 있는 자들이 금리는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는 점이 재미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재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은 조금 더 깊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재고라고 하는 것은 증가하는 것을 대부분 호재로 봅니다. 재고가 기업의 실적이나 경기 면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발생주의 회계 원칙을 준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만 좀 늘어나도 기업 장부상의 이익과 매출이 모두 늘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호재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다만 간혹 악재로 해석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수요가 갑자기 줄어서 재고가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다행히도 지금은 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신규 주문 지수와 동행하는 고객들의 완성재 재고 지수도 9월 47.1에서 10월 48.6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시장에서 재고를 매우 소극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재고가 높아져 있는 수준에서 늘어났다면 수요측 문제라고 볼 수 있겠지만 너무 낮은 수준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소극적 재고 확충 수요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막 소극적이다라는 단어를 붙인 이유가 있어요.
기업단에서 아직은 본격적인 restocking이 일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 다 지금 한 목소리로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기업 입장에서도 재고를 화끈하게 늘릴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없을 것이다라는 수요는 계속 곰실곰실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미 하단부에 있는 재고 수준은 적정 재고 아래로 내려가겠죠. 자, 미국에서는 적정 재고 아래로 하락할 경우 LIFO 청산이 일어납니다. 과거에 들어왔던 값이 저렴한 원가가 적용돼서 이익이 장부상에 크게 잡히는 그런 현상을 LIFO liquidation 또는 LIFO 청산이라고 하는데요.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CEO들은 재고에 무척이나 민감합니다. 재고가 적정 수준 아래로 하락을 하게 되면 급히 재고를 적정 수준 위로 끌어올리게 되죠. 그 과정에서 소극적 재고 확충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소극적으로만 재고 수준을 맞추고 있는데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에요. 하지만 만약에 시장이 예상을 뒤집고 경기가 침체되지 않는다면요. 기업단에서의 재고는 활발하게 확충될 것이고 기업 이익과 매출은 급격한 반전을 만들게 될 겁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죠. 오늘 두 개의 경제 지표를 분석해 봤는데요. 고용지표는 연준이 지금 가장 주시하는 지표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ISM 제조업 지수는 우리네 수출 동향과 동행한다는 점에서 우리에게 특히 중요도가 높은 편이죠. 두 개 지표 모두 명목상으로는 매우 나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속을 좀 들여다보면 그다지 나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용지표는 적당히 금리의 수준을 현 상태에서 유지시킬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위축되는 모습이었고 ISM 제조업 지수 역시 언제든 재고 확충 수요가 일어날 수 있는 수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은 경기 침체에 대한 징후는 찾을 수 없습니다. 그보다는 좀 더 완만한 위축 국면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준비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박문환 이사는 공매도 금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하고 금리와 관련된 두 가지 경제 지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지난 6일 공매도 금지가 시행됐는데요. 이에 박문환 이사는 공매도 금지가 오히려 주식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이라는 자본시장 연구원들이 내놓은 의견에 동의하며 자정작용을 하는 공매도가 금지된 만큼 주가 조작 세력들에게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어서 고용 동향과 ISM 제조업 지수를 분석해 봤는데요. 먼저 민간 고용이 축소되는 한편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월 대비 0.2%로 예상치 0.3%를 하회하면서 임금 상승률 둔화의 모습을 보여준 미국의 고용 데이터를 통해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에 대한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이어 10년물 금리가 안정적인 수준을 되찾고 있고 완성재 재고지수가 적정 재고 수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보아 우리의 수출 동향과 직결되는 ISM 제조업 지수가 다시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두 가지 경제 지표를 분석해본 결과 두 지표 모두 경기 침체에 대한 징후는 나오지 않았기에 조금 더 완만한 위축 국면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에 샤프슈터 박문환 또는 박문환 주식이라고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